안녕하세요. 빨간책입니다. 네, DB투자금융이죠. 네, 가상 모의투자 3% 이상 수익을 내면은 국내 주식 한 주를 주고 순위에 들면은 더 주고, 네, 이메일 가입하기 누르면 되고 이메일 인증만 하면 되고요. 어플에 들어가면은 네, 여기를 좌우로 움직이면은 수익률 3%, 네, 신청 기간은 12월 2일 금요일부터 12월 8일 목요일, 네, 내일까지네요. 8일 목요일, 네, 수익률 3% 달성하면은 이벤트 대상 주식을 한 주를 랜덤하게 준다는데, 대한항공은 2만원이 넘어갈 테고, 나머지 네이버, 카카오, 삼성전자 이런 거 준다면은 JYP 준다면은 괜찮죠. 근데 다날이나 DB금융 투자면은 한 5천원밖에 안 되는 거고, 100명을 추첨해서 아메리카노와 초콜릿 생크림을 준다고 하고요. 상위 1등부터 30등까지는 캐시백을 주고, 경품 받기를 추후에 경품 받기 누르면 개인정보를 입력해야 되고, 계좌가 없으면 계좌 개설을 하면 되고요. 경품 및 캐시백은 10영업일 이내 일괄 지급이 되고, 제세공과금은 당사 부담이고, 최종 순위는 12월 23일 종가 기준으로 네, 반영이 되고요. 참여하기 눌렀더니 12월 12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부터 네, 한다고 나와 있죠. 23일까지니까 뭐 방법은 간단하죠. 변동성이 큰 거를 해가지고 3% 수익만 내면 되니까 상한가 따라잡기, 당일날 상한가가 들어갈 만한 종목을 따라잡아서 3% 수익을 내고 팔고 나오는 방법이 있을 테고, 아니면은 공모주 같이 변동성이 큰 종목들을 네, 낮은 데서 좀 잡아가지고 네, 매도를 하면 되겠죠. 모의 투자니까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<laughs> 과감하게 지를 수가 있으니까, 네, 운이 좋다 그러면은 네, 한 주 받을 수 있으니까, 제가 봤을 때는 이달에 상장이 남은 게 바이오노트죠. 바이오노트 상장일 날 한다든가, 아니면 또는 당일날 오전에 한 10시 전에 상한가가 들어갈 만한 종목들 한 20% 이상 급등한 종목들을 대상으로 네, 매수를 하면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